자, 먼저 구성은 요 기계 본체하고 마이크로 이루어지는데요. 마이크는 제일 마지막에 연결하면 되니까 그거는 잊어버리시고요. 제일 처음에 물건을 받게 되시면은, 오픈하게 되시면은 요 본체가 있거든요. 그거를 여기 잠깐만 설명드리면은 요 위에 스위치 있는 부분, 여기 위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왼쪽이 플러스, 오른쪽이 마이너스, 이게 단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뭐 꽂는 단자들이 있으니까 보시면 됩니다. 충전 단자하고 여기 통신 단자. 자, 여기서 기억하실 거는 요거 세 가지만 지금 기억하고 보시면 되는데요. 기기 켜는 거는 설치하기 전에 하세요. 여기에다가 붙이기 전에 하시란 말씀입니다. 저도 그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요 스마트폰에 붙이는 방법만 지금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플러스 마이너스 동시에 눌러주면 세나하고 이렇게 레디 뜹니다. 이 상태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 저는 갤럭시 노트 가지고 있는데 거기서 블루투스 들어가 가지고 해도 안 잡혀요. 안 잡힙니다. 여기서 이게 떴는데 다른 블루투스 기기들은 바로 뜨던데 왜 안 되지? 조금 당황하실 수 있는데요. 자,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 그래서 요 두 번 또 누르면, 요 두 개 또 누르면 꺼집니다. 자, 한번 키면은 켜지고 끄고 키는 법. 일단 또 누르면 꺼지고. 자, 이제 이렇게 켰습니다. 이 상태에서 스마트폰은 그 블루투스 들어가면은 안 잡혀요. 아마 등록 기기에 뜰 수는 있어요. 그러면은 등록하시고 이제 연결을 하는 부분에서는 그 상태 두시고 연결을 아무리 해도 안 되거든요. 그러면 왜 그러냐 그러면은 여기 레디 다음에 다음 단계가 있었던 거예요. 전 여기서 되게 헤맸었거든요.
이 켜졌잖아요. 그럼 이거 누르면 꺼지잖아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조금 길게 누르고 있어야 됩니다. 자, 켜졌죠? 계속 누르고 있어요. 그럼 레디죠? 준비됐다는 얘기예요. 그렇지만 끝까지 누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폰 페어링하고 핸드폰 그림하고 페어링 이렇게 뜨거든요. 요때 이제 페어링 할 준비가 된 거예요. 스마트폰에 들어가셔가지고 이제 연결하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블루투스 와서 여기 있죠? 요거를 K10이라고 뜬 거 요거 누르면은 연결됐다고
페어링 완료.
페어링 완료하고 뜹니다. 그럼 이제 사용할 준비가 된 거예요. 자, 이제 연결된 상태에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전화가 오면은 요 위에 거를 한번 딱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전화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전화 종료할 땐 통화 후에 전화 종료할 때도 요거 한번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음량은 플러스 눌러주시면 올라가고, 마이너스 짧게 이렇게 누르면 내려가고, 아셨죠? 길게 누르지 마시고 짧게 짧게 하시면 됩니다. 그럼 전화 왔잖아요. 그러면은 들려요? 들려요? 들립니까? 알았어. 들리지? 알았어. 그리고 가령 폰에서 음악을 재생시켜서 들을 때 이렇게 길게 누르면은 꺼지고요. 또 길게 누르면 재생이 됩니다. 그 다음에 볼륨은 짧게 플러스 마이너스 다 짧게 해서 높였다가 줄였다가, 그런데 약간 길게 이러면은 다음 곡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또 다음 곡으로. 뒷곡으로 가려면은 마이너스 조금 누르고 있으면 되고요. 그러니까 볼륨은 짧게 짧게 누르면 되고, 곡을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하려면은 약 1초간 조금 더 길게, 그러면 곡이 바뀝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끄겠다 할 때는 이거 끄면 되고요. 일단 처음 사용법은 요 정도고요. 제가 원래 설명드리려고 했던 거는 스마트폰에 이렇게 붙이는 방법을, 연결하는 방법을 그거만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까 간단 사용법까지 알려드렸습니다.